네, 안녕하세요. 박성일 원장입니다. 아, 오늘을 예, 말씀드릴 내용은요, 어, 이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난청의 비율은 한 전체 인구 중에서 한 십 퍼센트 미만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명이란 부분은 난청의 어떤 비율보다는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어, 좀 문헌에 따라서 약간 다르긴 한데 전체 인구에, 전 세계 인구에서 봤을 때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 인구만 보더라도 삼십 퍼센트면 거의 한 천만 명이 넘거든요. 천오백만 명 정도가 어떤 경도에서 <clears throat> 좀 심한 어떤 이제 심도 어떤 이명으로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어떤 의학적인 도움을 받아야 될 정도는 이제 사실은 뭐 한 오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미만, 뭐 한 뭐 작게는 한 뭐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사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그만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명으로 인해서 뭐 고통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소리가 들리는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명 자체가 건강적인 부분을 좀 해치는 부분들은 아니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이명에 대한 정의 부분은 어떤 증상이라는 부분, 뭐 어떤 심프텀이죠. 어떤 이제 나타나는 현상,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이 조금은 논란의 어떤 부분이 있긴 있어요. 뭐냐면은 그냥 단순하게 증상이라고 보기에는 이제 그 이명으로 인해서 굉장히 어, 뭐, 이렇게 고통받으신 분들도 계시고, 뭐, 어떻게 보면은 이명으로 인해서 자살까지 하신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단순한 어떤 증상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어떤 이명 자체를 disease, 어떤 질병이라고 좀, 어, 정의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만큼 이명이 좀 어려운 부분이고요. 아직은 정확하게 이명으로 인해서 이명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이렇게 생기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좀, 어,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청력이 좀 떨어지면서 이명이 있는 경우는 좀 다른 부분입니다. 자, 난청이 있는 경우 특히 외중이는 상대적으로 괜찮고요. 내이 쪽, 그러니까 달팽이관 쪽에서 문제가 있는 경우는 뭐 어떤 의학적인 방법으로는 어, 회복을 시킨다거나 아니면 뭐 치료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사실은 좀 없습니다. 어찌됐든 그 달팽이관 세포가 손상이 된 정도에 따라서 이명의 어떤 크기 정도가 달라지는 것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많이 확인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명이 이제 좀 심한 경우 달팽이관의 고주파수 대역에 있는 소리 자, 부분이 세포들이 좀 손상이 되면서 어, 이명이 발생되는 거하고 굉장히 연관관계가 있겠다라는 것들이 이제 앞뒤가 맞게 된 거죠. 보청기라는 거 아니면은 이명을 차폐할 수 있는 뭐 이런 어떤 기계를 통해서 어, 뭐 착용을 시켜봤더니 뭐 이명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다, 아니면 아예 없어졌다, 뭐 많이 호전되었다는 그런 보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난청으로 인해서 이명이 발생이 될 수 있잖아요. 자, 근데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유모세포가 이렇게 지금, 어, 이렇게 머리카락처럼 잘 살아있는 부분이 어, 그렇게 살아 있어야지 우리가 어떤 소리가 들리면은 그 유모세포가 이제 흔들릴 거고, 그 흔들리는 거 자극을 통해서 우리 뇌가 어, 자극을 받게 됩니다. 그럼 이게 소리가 있다 없다, 크게 큰 소리다 작은 소리다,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받아들이고 생각하고 또 반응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근데 이 부분이 소리가 작은 소리든 중간 소리든 어찌됐든 간에 어떤 소리가 발생이 됐을 경우에 이 유모세포가 자극이 되어서 뇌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 이 부분이 어떤 순간에서 정상에서 우리가 정상 데시벨 있죠? 한 이십 데시벨이라고 볼게요. 자, 이십 데시벨이라는 아주 작은 소리, 그 부분이 들리지 않게 됩니다. 청력이 떨어지면은 예전에는 이십 데시벨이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어, 소리를 인지했습니다. 들었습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아주 작은 소리에도 우리 뇌가 반응을 했고 전기적인 반응이 여기서 일어났던 거죠. 근데 청력이 고주파수 대역에 있는 소리가 어, 삼십, 사십 정도 됐을 때도 안 들리는 거예요. 겨우 사십오, 사십 정도 데시벨 정도 소리가 올라왔을 때 그때야 어, 이 자극이 되고 여기가 반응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 보시죠. 뇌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뇌. 우리 뇌는요, 이 보상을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어떤 소리 자극이 올라와야 되는데 그 자극이 되지 않으면은 우리 뇌는 보상을 하는 어떤 그런, 어, 어떤 자율신경 반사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어, 예를 들어 하나 예, 말씀을 드리면요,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피곤해 자고 있는데 아기가 울었어요, 새벽에. 자, 그럴 경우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하고 아기가 웃는 소리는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똑같은 데시벨입니다. 자, 육십 데시벨이랑 칠십 데시벨 요 사이에 애기 울음소리가 아버지 귀로 엄마의 귀로 딱딱 똑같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어, 누구의 귀로 크게 들어가고 그렇진 않아요. 근데 특히 이제 아버지보다 어머니의 귀에 들어갔을 때 그 데시벨이요, 엄마의 귀에는 뇌로 올라가는 건 칠십 데시벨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주로 엄마가 많이 일어납니다. 엄마가 많이 일어나서 아기를 좀 돌보는 그런 부분입니다. 간혹 이제 아빠가 좀 듣는 경우 있는데 그건 좀 특이한 케이스고, 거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엄마가 듣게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엄마한테는 이 아기 울음소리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소리고, 그 중요한 소리를 이제 듣다가 보면은 이 뇌가 이제 보상을 하는데 좀 과잉적으로 보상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아주 시끄러운 어떤 이제 경기장이든 무슨 뭐 공연장이든 어떤 이렇게 있는데 누가 저 멀리서 내 이름을 부른다. 중요한 내 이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렇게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내 이름 소리가 들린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고민을 해 보셔야 돼요. 자, 그럼 뇌가 사십에서 오십 데시벨 정도 소리가 올라왔을 때 겨우 이제 듣는다면은 옛날에는 어떻게 했죠? 이십 데시벨 정도 소리에서도 충분히 들었었는데 이제 그 소리를 못 듣게 되니까 뇌가 보상을 합니다. 어떻게? 과잉 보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예, 삐 하는 소리. 주로 피드백 이제 이렇게 삐 하는 소리처럼 들리는 게 이제 이명의 증상이고요. 어떤 경우는 뭐 매미처럼 에 하는 게 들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경우는 파도 소리처럼 쉬 뭐 이런 바람 소리처럼 그렇게 뭐 타이어 바람 빠진 소리처럼 쉬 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어떤 소, 소리의 어떤 종류라든지 그 어떤 주파수 대역을 보면은 고주파수 대역이에요. 그리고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제 이명이 나면서 소리가 그렇게, 어, 고주파수의 소리가 이명으로 들리는 현상일 경우에 청력을 검사를 해보면은 주로 고주파수 대역이 좀 많이 손상된 경우가 많습니다. 자, 거꾸로 생각해보죠. 그럼 어떻게 해요? 뇌에다 적당한 소리 크기, 그죠? 달팽이관에서 소리가 들리지 않는 부분, 고주파수 대역인 소리를 좀 들려주면은 어떨까요? 예, 그러면 뇌는 충분한 자극이 될 수가 있겠죠. 작은 소리 부분이나 이런 중간 소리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보청기라는 걸 등 증폭기를 통해서 적당하게 소리가 올라오니까 이명을 발생시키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어, 좀 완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청기 자체가 이명을 굉장히 완화시킬 수 있는 청각기기로 좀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가끔씩은 이명을 차단하는 정도로서 이명 차폐기나 보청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오히려 그런 경우에는 이명이 더 커지거나 또 뭐 다른 쪽으로 이명이 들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부작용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청각 전문가에게 확실히 한번 보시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은 이제 이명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이제 또 기회가 되면은 제가 이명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